고등어!
하라고 제가 그냥 그렇게
없이 그냥
가령 이렇게
또 유튜브 소리와 함께 빌딩 떤다. 지호는 무리에
깊게 생각하면 그렇지.
하트 같이 한번 해볼까? 누구는 큰 하트 해볼래? 누군 큰 하트 하고 싶은 사람 큰 하트.
아니요, 반쪽.
그러니까 두 사람이 같이 이렇게 언니 해볼래? 하기 싫으냐?
아니.
쓰고 있는 노원구 출신의 엄마 뒤에서 거의 울상이 되어가던 그때.
자, 방문을 살 열고 집안의 상태를 살핀 뒤 미니 시리즈를 시청 중인 엄마의 온 마음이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친구라고만 좋아했지. 보고 싶은 거면 보려 했지.
15살 지호의 보물 1호는 일기장. 무려 색깔별로 3권.
책상 위에 톡.
오늘의 음악은
아무것도 안 들어. 그냥 헤드폰만 끼고 있는 거.
그리고 얘기하는 거? 쏙 봤어.
아, 여러분들, 아, 눈빛이 상당히 이게 벌써부터 막 고등어처럼 팔딱팔딱 거리네요, 다들.
아, 그럼요.
자, 우리 고등어 지금 연극하고 있잖아요.
뭐 하는 거죠, 이거?
네.
하면서 고등어 하시면서 이제 느꼈던 소감이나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 중에 한 가지만 꼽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없는데요.
자, 컷, 컷.
고등어, 제가 이제 갑판장을 한단 말이죠. 그 배 위에 설 때마다 팔딱팔딱 고등어가 이제 생각이 나가지고 그런 느낌이 연극 전체에 담겨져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좋습니다. 연습하는 내내.
고등어라는 지호라는 역할을 하면서 다 좋았습니다. 네, 제 어린 시절에 보는 것 같기도 했고 모든 사람이 공감될 수 있는 캐릭터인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고 동시에 어려웠습니다.
우리 고등어를 보러 오시는 소중한 관객분들에게 한마디 전해주시죠.
많이 보러 와주시죠.
여기 넣지 말죠. 저희 고등어 정말 몇 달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보러 와주셔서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고등어 정말 열심히 많이 준비했고요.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관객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 정말 즐거울 수 있도록 많은 심혈을 기울였으니까 다들 정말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보러 와주세요.
정말로 즐겁게 관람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이번 공연 열심히 준비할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세팅이 그게 아니랍니다. 바꿔볼게요. 세팅이.
쟤 좀 봐. 존나 뻔뻔하지 않냐?
혼자 쿨한 척 신비로운 척.
그러니까 난 딴 데로 손 잘 재수 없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일어서부터 할게요. 동영상 도착!
Everybody get up.
너 한마디만 해줄 수 있어요? 화이팅! <laughs> 한 번만
우리 연출 화이팅! 우리 연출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고등어!
야, 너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게 또 도라이야! 아, 괜찮아. 나 미역국 타면 좋대.
우리 오늘 얼마나
아가가 장다 이거!
못 때려요!
와, 과제 그만 빼먹어라!
그대 나의 작은 심장에 귀 기울일 때 입을 꼭 맞추어.